왜 이렇게 힘들까요? 환경 때문도 사람 때문도 아닐 때가 많습니다. 지금 당신이 힘든 진짜 이유를 일 분 안에 알려드릴게요. 일 너무 오래 혼자 견뎠기 때문입니다. 사람은 강해 보여도 마음은 혼자 버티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. 이 쉬어야 하는데 계속 참고 있기 때문입니다. 몸은 멈추라고 신호를 보내는데 마음은 조금만 더하며 몰아붙입니다. 삼남에게는 잘해주면서 정작 나에게는 아무것도 안 해줬기 때문입니다. 돌아보면 내가 나에게 제일 야박했습니다. 사마음에 쌓인 감정을 제대로 흘려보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슬픔도 분노도 억울함도 묻어두면 흉터가 됩니다. 오 포기하지 못해 힘든 게 아니라 너무 오래 노력해서 지친 것입니다. 당신 탓이 아닙니다. 지친 겁니다. 힘든 이유를 알면 나를 조금 더 이해하게 됩니다. 오늘은 누군가를 위로하기보다 내 마음을 먼저 다독여 주세요. 그것도 용기입니다.